응? 일로 와. 산책 갈까, 바다야? 아빠랑? <laughs> 아이고. 어이구. 바다가 앉을라 그래요. 이거 봐보세요. 성품이 엄청 있어요. 바다도 세요. 성품이 약한 애가 아니야지. <laughs> 할머니가 저를 교육을 시키는데 봐야 되겠지? 어떻게 시키나? 세게? 이거 그냥 시키는 거 보면 뭐 굉장합니다. <laughs> 아유, 힘들어? <laughs> 미미야. 응? 바다 일로 나왔다. 바다. 아이고. 바다야, 우리 나가자. 미미가 산책을 안 나갔어요. 새끼 키우느냐고 안 데리고 나갔습니다. 오늘 바다랑 우리 미미 데리고 산책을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오늘 우리 바다가 처음 바깥에 왔습니다. 엄마가 여기 있어요. 지 엄마가 있는데요. 빨리 가자. 이리 와. 어? 아, 빨리 가. 아유, 거기 나와서 못 오네. 가자. 야, 빨리 데리고 와. 데리고 와야지. 응? 네 새끼 임마. 가자 그래야지. 가지. 야, 엄마 따라 가자. 가자. 빨리 와. 엄마 따라와. 빨리 가. 가. 응, 보자. 엄마 따라 가. 어, 가자. 가자. 엄마 따라 가. 어, 엄마 따라와. 이거 잡고. 엄마 따라와. 빨리 와. 처음 나와서 힘들어요. 이게 이제, 응. 납작 엎드리는 거예요. 처음 나와서. 야, 가자. 한번 가기 시작하면 잘 따라옵니다. 간다. 바다야, 엄마 간다. 야, 엄마 왔잖아. 이리 봐. 가자. 바다야. 바다. 안 갈 거야? 안 갈 거야, 바다? 간다, 바다. 따라가죠, 이제. <laughs> 지 엄마 따라가요. 여기 와서는. 이제 목줄을 잡으면 돼요, 제가. 아이고, 바다 잘하네. <clears throat> 이렇게 목줄을 훈련을 시키는 거예요. 애미하고. 이제 이렇게 나오면 한 번 나왔다가 하면 이제 나가고 싶어 하죠. 응, 가, 빨리 가자, 바다.
아이고, 잘 걷죠? <laughs> 두 모녀가 아주 잘 걷습니다. 금방 적응했어요, 이렇게. 네, 이 개들은 특히 전람에 나갈 수 있는 개들 있죠. 이런 개들은 어렸을 때부터 이렇게 산책을 많이 시켜야 돼요. 아, 제 엊그저께 올린 유튜브에 뭐 몇 명 댓글을 달았어요, 저한테. 뭐 사냥 전문 혈이 어딨냐, 전람회 개가 어딨냐, 아무개나 뛰면 되지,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 분이 있더라고요. 말씀을 하셨는데 뭐 그거 맞는 말씀입니다. <laughs> 전람회 가갖고 뭐 예선 탈락하고 꼴찌 하려면 아무개나 뛰어도 돼요. 근데 전람회 나가면서 꼴찌 하려고 나가는 분은 한 명도 없습니다. 다 1등하고 참편 먹으려고 나가지, 4개를 데리고 가면서 돈 써가면서 꼴찌 한다고 나간다는 거는 말도 안 되는 말입니다. 그 유튜브에서 그 댓글 다신 분은 이 전문 그 진돗개들, 그 사냥혈이 들어가 있는 개들이나 전람회 개가 있습니다. 그 혈을 받아야지만 전람회 가서 상 먹을 확률이 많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수렵도 마찬가지예요. 진돗개가 수렵은 기본적으로 다 잘하는데 그 중에 아주 특출난 개들이 있어요. 그런 혈을 지금까지 내려오고 있습니다. 그때 문산도 마찬가지고 여러 군데에서 그런 개들이 있어요. 그래서 제가 수렵을 진짜 전문적으로 하실 분들은 그런 혈을 받아야지만 확률이 높다는 뜻입니다. 근데 아무것도 모르시는 분이 뭐 수렵혈이 뭐가 있냐, 전람회 개가 뭐가 있냐, 아무거나 하면 되지. 이거는 진돗개에 대해서 아무것도 모르시는 분이고, 또 한 분 있죠? 제가 뭐 진돗개가 자연 발생견이다, 뭐 기준점이 있지 않냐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물론 기준점이 있습니다. 기준점이 있는데 그 기준점이 진도에서 정해진 천연기념물에 대한 기준점이 있어요. 그거에 가까운 개가 진돗개입니다. 근데 그런 기준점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진돗개가 그 자연 발생견이다 보니까 여러 형태의 개가 나와요. 그래 그걸 대해서 이제 그거에 대해서 발전시켜 왔고, 60년대에 개를 갖고 오신 분들, 뭐 저기 진도에서, 그리고 또 90년대 갖고 오신 분들도 있고, 그래서 몇십 년 동안 보호를 했죠. 개를 보호를 하면서 발전시켜 왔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모양이 조금씩 틀리다는 거지 진돗개에 대한 형태나 성질이 바뀌었다는 건 아닙니다. 그거는 그 뜻을 충분히 이해하시고 보시면 제가 말하는 뜻을 알아들을 겁니다.
아, 뭐 이렇게 숨을 차요. 근데 이렇게 이제 이 전람에 나갈 수 있는 개들이 이렇게 새끼 때부터 이렇게 산책도 시키고 사람과에 대해서 사람 있죠. 사람이나 이 환경에 대해서 적응을 잘 시켜야 돼요. 그래야지만 전람에 가서도 잘 할 수가 있어요. 전람에 가서 꼬리를 내리면 개가 예선 탈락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렸을 때부터 사회화 훈련을 시키는 겁니다. 이렇게 훈련도 시키고 또 이제 차에도 많이 태우고 다니고, 제가 이제 사람 만나러 갈 때도 개를 데리고 갑니다. 그러면 이제 전람회장 가서 뭐 온갖 잡소리, 뭐 마이크 소리, 뭐 소리 이런 거에서 놀라지 않아서 꼬리를 안 내립니다. 근데 시골에 박혀있던 개들은 아무리 개가 좋아도 전람회장 나오면 꼬리를 못 들어요. 왜 못 드냐 하면 그런 마이크 소리 한번 찍 소리 나면 쫄아갖고 못 들어요. 그래서 이런 사회화 훈련이 중요합니다. 아이고, 우리 바다 잘 가네. 아, 오래간만에 나와서 우리 미미가 진짜 어쩔 줄 몰라요. 아주 이게 잘 뜁니다. <laughs> 아주 워킹이 가볍죠? 이 전람회에 나갈 수 있는 개들은 사지 구성이 좋아야 돼요. 뭐 사지 구성이란 거는 쉽게 말하면 우리 미스코리아를 나가지 않습니까? 근데 뭐 팔등신 이렇게 찾지 않습니까? 개들도 마찬가지예요. 비율이 있어요. 개들 비율 뭐 100대 105, 100대 110 이런 비율이 있는데 100대 110이 넘어가면 전람회 나가갖고 좀 장이 길게 보여서 개가 좀 안 좋게 보여요. 그래서 최대 100대 110, 제일 좋은 비율은 100대 105. 이렇게 전람회 나가시는 분들은 그 규격을 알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모견이나 부견이 그런 형태의 개를 가진 개에서 새끼를 받습니다. 그래서 그 새끼도 그 사지 구성이 그렇게 나와요, 대부분. 그래서 그런 개들이 전람회 나갈 수 있는 개라. 그래서 우리 같은 사람들이 말하는 게 전람회 견입니다. 따로 있다는 것이죠, 어떻게 보면. 그러니까 그 중에서 이제 그거에 맞는 비율의 개를 갖다 전람회 개라 그럽니다. 다시 한번 또 말씀드릴게요. 전람회 개라는 거는 다른 뜻이 아닙니다. 이 비율이 맞는 개예요. 전람회 나갔을 때 어떤 비율의 개, 그러니까 성품이 맞느냐 안 맞느냐도 있어요. 성품은 사람이 만드는 겁니다. 개들 산책 많이 시키고 사람 많은 데 가고요. 지금 우리 바다가 나오지 않았습니까? 산책에? 이런 식으로 산책 많이 시켜주고 이 환경에 적용을 시켜야 돼요. 뭐 차 많은데 뭐 사람 많은데 이런 데 막 데리고 가서 적응이 돼야 됩니다.
그런데 적응이 되면 이제 전람회장 가서 쫄지 않고 꼬리를 딱 들고 갑니다. 근데 그렇게 적응이 안 된 개는 산속에서 막 있던 개는 나오면 꼬리를 못 들어요. 설사 든다 그래도 마이크 소리 삑 소리 나오면 그냥 놀래갖고 아무리 좋은 개도 꼬리를 못 들면 예선 탈락이 됩니다. 그리고 뭐 제 유튜브에 뭐 전람회 개가 어디 있냐? 그 사람은 이 개에 대해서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들이에요. 이 전람회는 아주 특출나고 특별한 개가 나가는 겁니다. 거기서 장을 겨누어서 거기서 1석, 2석, 3석을 뽑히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관리가 굉장히 중요해요. 아기 때부터 체계적으로 훈련도 시키고 체계적으로 운동을 시켜서 몸을 만드는 거죠. 그래서 전람회 견이 굉장히 힘들어요. 그리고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전람회 견은 <clears throat> 따로 없지 않냐, 아무개나 하면 되지 않냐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그분이 맞는 말씀입니다. 그런데 아무개나 끌고 가면 전람회 가서 예선 탈락하고 돈만 버려요. 거기에서 상을 타기 위해서 나가는 거지 누가 여기서 그냥 놀러 나가는 거 아닙니다. 전람회 나가는 게 1등을 하기 위해서 나가지 내가 떨어지려고 나간 사람 한 명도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전람회 견은 전람회 혈, 거기서 챔피언 된 개들, 이런 개들의 혈을 받으면 될 확률이 많다는 거예요. 왜 유전이 되니까. 근데 전혀 상관없이 아무개나 사갖고 나간다 그러면 챔피언 만들기 힘들어요. 거의 희박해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전람회 견 따로 있다고 말한 거지 다른 게 아닙니다. 그분은 그 개에 대해서 모르시는 분이기 때문에 그렇게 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진돗개에 대한 지식이 없죠. 그리고 또 하나, 제가 뭐 자연 발생견이라고 말했죠. 진돗개는 맞습니다. 자연 발생견이에요. 근데 뭐 제보고 뭐 야, 개도 기본적인 뭐가 있지 않냐, 뭐 모양이 제각기 틀리지 않냐, 그래서 진돗개에 대한 기본적인 게 있다고 말했습니다. 그거 맞습니다. 그 진도 천연기념물법이 있습니다. 거기 진도에서 지정한 거, 사이즈는 어떻게 생기고 어떻게 된 거, 이런 게 있어요. 그래서 그 기준에 맞춰서 진돗개가 순종이냐 아니냐 이걸 많이 따져요. 근데 순종이라는 거는 없습니다. 이게 진돗개는 자연 발생견이라 여러 형태의 개들이 진도에 살면서 거기 토착화된 게 토종개가 된 거죠. 근데 그게 일정하게 똑같지가 않아요. 개가 그 성질이 있죠. 진돗개에 대한 성질이 같을 뿐이지 모양은 많이 틀려요. 뭐 혹개도 있고 겹개도 있고 뭐 통골형 개도 있고. 그래서 제가 <clears throat> 말씀드리는 게 모양이 제각기 틀리다 이 말을 했었고, 자기가 맞는 스타일을 키우는 거예요. 진돗개는. 그렇게 이해하시면 편해요.
<clears throat> 근데 뭐 순종이다 아니다 따지는 분들은 조금 진돗개에 대해서 모르시는 분이에요. 세파트나 이런 건 순종이 있어요. 사람이 만드는 거기 때문에. 도베르만 이런 거는 새끼를 낳으면 또 비슷하게 나와요. 다 똑같이. 근데 진돗개는 번식을 해보면 많이 틀리게도 나와요. 그렇기 때문에 진돗개가 어렵다는 거예요. 그래 오래 하신 분들은 진도분들도 얘기를 해요. 진돗개가 순종이라고 말 안 하고 진도에 사는 원형의 개라 그래요. 그 원형의 개를 천연기념물법으로 보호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진도에서 진돗개가 나가게 되면 그게 진돗개가 아니라 진돗개로 되는 겁니다. 진돗개. 진도에 살아갖고 진도에서 칩을 박아준 개가 진돗개입니다. 진도개. 그게 원형에 제일 가까운 개고 진도에서 말하는 겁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토착화된 원형의 개라고 하면 맞습니다. 순혈의 개라는 거는 있을 수가 없어요. 개를 내가 만들면 순혈이 돼요. 도베르만 이런 건 순혈이 있습니다. 그거는. 왜냐하면 독일에서 독일 사람들이 없는 개를 만들었기 때문에 세파트도 그렇고. 그래서 제가 그 유튜브에서 말씀한 겁니다. 그 부분에 대해서는 잘 이해하시고 나중에 진돗개 잘 아시는 분한테 한번 물어보시면 제 말이 맞다고 하실 겁니다. 아이고, 한동안 얘기를 하고 왔습니다. 제가 그러다 보니까 우리 강아지가 완전히 적응을 했어요. 엄마 따라가는 걸 완전히 적응했습니다. 이렇게 이제 목줄을 훈련을 제가 다 시켜서 보내는 게, 우리 이제 바다는 전람회 쪽으로 좀 나갔으면 합니다. 제가 좀 가까이 있으면 제가 좀 끌고 나가거나 이래 할 텐데, 뭐 견주가, 이 분양가는 견주가 어떻게 생각할지 몰라도 나오면 좋고 안 나오면 할 수 없죠. 뭐 전람회 나오는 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우리 바다가 가서 얼마나 행복하게 주인 잘 만나서 사냐가 제일 중요하죠. 이거 풀어줄게, 바다야. 풀어줄게. 아, 풀어줄게. 바다야, 이리 와. 이리 와. 아이고 참. 뭐 깽깽이야. 엄마 따라 잘 가면 되지. 신났지 우리 바다. <laughs> 우리 미미가 회복이 좀 되고 가고 있죠. 새끼를 갖다가 이제 다 보내고 이제 한 마리 남았습니다. 이제 새끼 난 지 거의 2달이 다 돼 가는데 애들 다 가고 나면 엄청 좋아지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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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laughs> 네. <laughs> 응? <laughs> 바다야, 빨리 올라와. 아우, 성품 강합니다, 우리 바다. 빨리 들어와. 바다 빨리 들어와. 넘어. 넘어 빨리 와. 넘어와. 아, 넘어, 넘어, 뛰어. 아이, 그래, 잘했어요. 아이고, 오늘 엄마 안 놓치려고 그렇게 쫓아다녀요. 지 엄마 안 놓치려고. 첫 번째 목줄 훈련이 끝났어요. 아, 목줄 훈련이라는 거는 묶어놓는 게 아니고 산책 갔을 때 이제 목줄을 메고 같이 주인이랑 산책할 수 있는 걸 갖다가 목줄 훈련이라 합니다. 이제 평상시 이렇게 묶어 놓는 거는 목줄 훈련이 아니죠. 개는 이렇게 풀어놓고 키우는 게 좋아요. 개 집 안에 있어도 묶어 놓으면 체형이 변합니다. 그래서 묶어 놓으면 안 돼요. 좁더라도 이렇게 풀어 놓으면 개들이 체형이 안 변하는데 그건 꼭 묶어 놓는 사람이 있어요. 그런 사람들은 체형이 많이 망가져 갖고 전람회 견은 쓸 수가 없어요. 그렇게 되면. 그 이유가 뭐냐고 저한테 물어볼 수 있는데, 그 묶어 놓게 되면 뒷다리가 자유스럽지가 못합니다. 그래 뒷다리가 변형이 돼요. 그렇기 때문에 전람회 나가실 분들은 개를 묶으면 안 됩니다. 저희가 이제 개집이 이렇게, 여기는 잠자는 자리지 운동하는 자리가 아니에요. 얘들 다 풀려져 있지 않습니까? 이렇게? 여기는 이제 잠자는 자리예요. 그냥 잠자고 풀어놓으면 여기 와서 이제 운동을 하는 겁니다. 이렇게 운동을 하는 거예요, 얘들이. 야, 그만해 이제 상진이. 바다 힘들어, 산책 갔다 와서. 어? 이렇게 여기서 이제 운동을 하고 저하고 이제 산에도 가고 또 어디 놀러도 가고 이렇게 합니다. 그게 이제 기본입니다. 전람회 개들은. 이 품성이 좋아야 돼요. 뭐 제가 전람회 개들 하면 뭐 진돗개가 아닌 줄 알고 있는데, 진돗개 중에 이제 전람회 개를 만들려면 그렇게 해야 된다는 거예요, 기본적으로. 그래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체형적으로 맞는 애들이 그 전람회 나가면 될 확률이 많아요. 입상에 들 확률이 많기 때문에 체형이 좋은 안놈 순놈을 찾아서 그 새끼를 받아 오셔갖고 전람회 나가야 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전람회 개 한 거지, 뭐 유튜브상 뭐 댓글 단 전람회 개가 따로 있냐, 뭐 아무거나 나가면 되지 진돗개면, 그렇게 생각하는데 그분들은 아직 모르는 거예요, 개에 대해서. 특히 진돗개에 대해서. 진돗개는 수렵 전문견이 따로 있고 전람하면 전문견이 따로 있어요. 물론 뭐 일반개도 나오겠지만 그 전람회 그 혈 있죠. 가서 좋은 혈을 받은 혈들, 그런 혈들 개를 받으면 가서 우승할 확률이 더 많은 겁니다. 입상할 확률이 많은 거예요, 아닌 거보다. 그래서 그 전람회 개라고 제가 말씀드렸고 수렵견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물론 뭐 수렵은 다 해요, 진도가. 근데 아직 특출난 놈의 혈이 있어요.
아, 우리 집에는 개들이 이제 두 개 파가 있어요. 항진이혈이랑 진주혈이랑. 그래서 개 풀어놓을 때는 항진이혈 풀어놓고 진주혈 이렇게 풀어놓습니다. 진주는 새끼가 두 마리 있고 우리 미미랑 까미. 우리 항진이혈은 백구 자두만 있죠. 그래서 쟤들 둘이 풀어놓고 얘들 이렇게 이제 또 둘 이렇게 셋이 풀어놓습니다. 같이 풀어놓으면 좋긴 좋은데 우리 항진이 혈이 밀리는 것 같아요. 기를 못 써요. 기를 못 펴. 한 번씩 싸워갖고 애들한테 제압을 당하다 보니까 같이는 안 풀어놓습니다. 따로 따로 풀어놓습니다. 우리 미미가 이제 점점 조금씩 좋아지죠? 체형이. 이제 꼬리털도 이제 앞으로 굉장히 굵직해질 거고 털도 새로 나오면 아주 좋아질 겁니다. 젖도 많이 붙었어요. 너는 뭘 그렇게 보냐? 야, 오늘 강아지 힘들어. 많이 걸어갔다 와서. 오늘 많이 걸었어요, 우리 강아지가. 그만 괴롭혀, 이제는. 하지마. 우리 바다 아직 가슴이 너무 이뻐요. 가슴을 이렇게 만드는데 가슴이 이렇게 부드럽지, 우리 바다? <laughs> 바다 오늘 산책 잘했지? 우리 바다 귀엽지 않습니까? 주데이도 얼마나 잘 말렸는지 몰라요. 아이고, 두상도 이쁘고요. 아주 이쁘죠? 골격도 아주 좋습니다. 모색도 좋고. 아이, 가, 그래, 나가봐, 나가봐. 강아지 데리고 놀라고. 얘들도 개 데리고 노는 게 재밌나 봐요. 강아지 데리고. 바다만 보면 뭐 저렇게 가서 교육을 시키렵니다. 전부 다 모여서. 아, 그래서 이제 제가 이제 개에 대한 얘기는 좀 그만할게요. 되도록이면 뭐 제가 뭐 진돗개가 어떻다 이렇다 이렇게 말씀하기는 좀 그런데, 그 개가 이제 이것만 아시면 돼요. 그 진돗개가 어떻게 형태학적으로 똑같이 생겼다 이렇게 생각하신 분은 좀 오산이라 이거예요. 그건 뭐 여섯 가지 모색의 진돗개는 형태도 여러 가지가 있어요. 뭐 쉽게 말하면 혹개, 겹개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마른 개, 뚱뚱한 개, 뭐 중간 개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 그렇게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뭐 어디 뭐 협회계는 아주 통고리형이다 그래갖고 뭐 진짜 통나무같이 둥그렇게 아주 튼튼한 개들 있죠.
그런 개가 있는 반면에 또 일단 어떤 협회 좀 대가면 뭐 혹개 이런 거 있죠. 마르고 좀 늘씬한 개들, 마른 개들 이런 개도 있습니다. 그래서 겹개랑 혹개 사이를 갖다 중간개라 합니다. 중간개. 저희 그 전람회개는 그 중간개를 제일 선호를 많이 해요. 그래서 세부적으로 들어가면 진돗개가 그렇습니다. 그래서 제가 전람회 개라고 말씀한 거예요. 그런데 이제 전람회 나가시는 분들은 다 제 말을 이해를 하시는데 전람에 대해서 모르신 분이 아무개나 갖고 나가면 되지 이렇게 얘기해요. 아, 물론 되죠. 예선 탈락해갖고 돈만 버리고 오는 겁니다. 가면 승질만 나고. 그래서 제가 그걸 말씀드린 겁니다. 야! 자두! 일로와! 자두! 이리 와! 진주! 하우스! 애기 건들지 마! 하우스! 진주! 하우스! 진주! 하우스! 하우스! 응. 아, 진주가, 아이고, 또 왜 그래? 어? 미미야. 아, 너 교육 많이 시킨다, 너. 저런 게 다 교육이에요. 남들 보기에는 뭐, 애미가 뭐, 모르는 사람들은 못 살게 된다 이런 건데, 애들 강하게 키우는 거예요. 진돗개 이렇게 교육을 시켜서 다른 동물이랑 마주쳤을 때 쫄지 않고 싸우죠. 공격하는 부분도 알고. 그 사냥하는 벗을 사냥 같은 거 이런 거 하는 것을 가리키는 겁니다, 지금. 우리 미미가. 자, 널 들어가, 이제. 까미 내놔야 돼. 하우스! 하우스! 자, 자두 하우스! 하우스! 말 잘 들어요. 우리 자두는 아주 제 말 딱딱 잘 듣습니다. 항진이 하우스! 제가 너무 잘 먹여서 너무 살이 쪘어요. 자, 알았어, 알았어, 까미 알았어. 일단은 저하고 이제 나오면 저한테 이쁨을 받아야 돼, 얘는. 까미는. 그래고 움직입니다. 이렇게 한번 한 다음에 놀아요, 자기가. 자는 뭐, 저 해바라기입니다. 저 해바라기. 우리 까미는 저밖에 몰라요. 특히. 근데 한번 분양을 갔다 온 게라 집에 돌아오니까 저한테 저를 안 떨어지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저 해바라기예요, 얘는. 어, 우리 까미 뭐 탄력 좋다. <laughs> 왜 자꾸만 안 한다는 애를 자꾸만 그렇게 훈련시켜, 미미야. 왜? 항진이. 안 돼, 항진이는.
<laughs> 아우, 어우, 미미 너무하는 거 아니야? 딸 교육이 너무 심하다. 어? 어이구, 저 대가리 이렇게 바꿔요. 대가리 박는 거 봐봐요. 제가 좋아서. 아유, 이런 놈을 어떻게 보내? 아유, 너무 좋아, 아빠가. 뭘 냄새를 맡았다니. 시큰 놀았니? 하루가 다 지나갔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제가 오늘 빨리 퇴근해서 애들 산책 한번 시키고, 우리 오늘 첫날이죠, 첫날 우리 바다 목줄 훈련 좀 시켰습니다. 오늘 바다가 아주 첫날인데도 잘했어요. 계단도 잘 타고 아주 뭐 성품이 있는 개라 금방 적응합니다. 오늘 잘 놀았습니다, 우리 바다가. 내일부터 이제 산책 나가면 더 한결 쉽죠? 바다 데리고 나가면. 오늘 시청자 여러분 좀 피곤한 월요일이었죠? 항상 월요일은 피곤한데 오늘 하루 잘 지내시고 동영상 또 다음에 올리겠습니다.